저는 현수가 할머니가 다 키우고 현수가 저렇게 성장하기까지도 저희 엄마가 많이 지지해주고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재능충 아빠한테 첫사랑에서 다 매일 픽업을 했거든요.
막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저는 두성이 막 깨워가지고 밥 먹고 막 나가고 싶은 거죠. 마사지 해주고 막 프로틴 먹이고 차이고 이렇게 하면서 되게 너무 좋은 선수 하나 키우는 거죠.
자, 오늘 승부의 시구는 내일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장두성 선수의 어머니 김명신님과 정현수 선수의 할머니 김순복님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자, 시구에 앞서 네, 인사 및 우리 선수에게 응원 메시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 화이팅!
좋아요. 우리 정현수 선수의 우리 할머니 우리 김복수님이셨고요.
장두성 롯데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두성 선수의 어머님 김명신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로 모셔서 승리기원 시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장두성 선수와 정현 선수가 각각 우리 시구를 하는데요. 각자 부모님과 가족의 사랑을 받았다는 이유로 가장 크게 지원을 받았던 학창시절에 공을 쓰고 시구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우리 두 선수가 이기까지 우리 두 분, 자, 하나, 둘, 셋 한번 동시에 하나, 어, 우리, 어, 우와, 우리 어머니, 어, 감사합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구 해주신 김명신님, 김진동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롯데자이언츠의 승리를 원하시다면 힘찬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